뭐야, 엄마!
엄마? 엄마 왜 그래요? 아우, 잘 잤다. 뭐야, 너?
뭐야, 누구세요?
아, 아, 나 어젯밤에 잠이 안 와서 잠을 못 잤어.
아, 근데 뭐야, 우리 이상하다.
블록시콜라.
못 찾는 거야?
블록시콜라를 아빠가 너무 많이 좋아해.
먼저.
엄마!
엄마, 아빠가 이상해요.
네 아빠가 걱정이야.
맞아요, 걱정이에요.
그는 계속해서 블록시콜라를 마시고 있어.
맞아요.
아빠랑 이야기해봐.
너무 많이 마신다.
뭐가 잘못됐는지 확인해봐. 네.
네.
표정이 예쁜데 목소리는 약간 이상하네요.
대화가 필요해요.
대화가 필요해요. 정말 심각해요. <laughs> 블록시콜라를 더 사줘야 돼요. I'm down to 마지막 캔에 다 달았어요. 더는 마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길 건너편 상점에 가서 나를 사줘요? 얘 나를
길 건너의 상점에 가서 나한테 블록시콜라를 사줘요. 문 열어.
아무튼 그냥 대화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까 아니면 그냥 여기서 할까?
우리가 하자.
오케이? 아,
블록시콜라는 내 뒤에 있습니다. 알바요?
일단 말하는 거는 내가 할게.
내가 대답을 하겠습니다.
아빠, 블록시 콜라 먹어요.
아빠, 블록시콜라 맛있게 해줘. 어!
오, 얼마나 그리웠는지. 내 진정, 내 블록시 콜라.
<laughs> 블록시콜라. 어!
콜라 진절이 나를 부르고 있어요.
저기요, 왜 방귀 끼고 도망가세요?
아, 할머니 집에 방문하는 것도 있지만. 네.
아니, 방귀 끼고 튀어놓고서.
자, 일단 가자.
나 왜 여기에 있었냐? 나 방금 나 그거
야, 할머니한테 어제 전화가 왔었는데 패키지가 잘못 왔대.
그래? 저 이웃집한테 배달하는 할머니 눈이 왜 그래?
우리가 배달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도와줘서 고마워요. 안 도와줬는데요, 아직? 이 패키지를 이분에게 가져 배달해줄 수 있나요?
네.
패키지가 실수로 내 집에 잘못 왔다고 생각해요. 어제 보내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왔어요. 하지만 조심해요. 이웃은 이상한 사람이에요. 네. 근데 알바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저는 강하기 때문에.
이웃집 아저씨.
아저씨, 예? 왜 내 집에 있는 거죠?
왜 내 집에 있는 거죠? 오, 내 패키지로 받았어요? 고마워요. 그래도 녹화할 수 있었을 거예요.
당신은 이미 여기에 있기 때문에 왜 나와 함께 TV를 시청하지 않습니까? 나와 함께 TV를 시청하고 싶지 않나요? 아, 좋은 농담 친구.
<laughs>
누구와 장난을 치는지 조심해야 돼요.
아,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야야야, 빨리
저작권, 저작권!
야, 저작권 뭔데?
인정.
여러분, 이 노래를 듣고 싶다면 크기를 최대한 키우세요. 아니면 이 게임을 직접 해보세요. 어!
뭐야? 얘 나 여기 안 가지는데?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왜 그러세요?
우와, 와, 아저씨 눈 왜 그래요? 선생님, 끊어진 것 같아요. 나는 한 가지를 드려야 합니다. 어차피 됐다고 못 읽었어요. 죄송합니다. 당신 집 뒤로 갔어.
<laughs>
나를 위한 말타기를 제 선택해야 돼요. 싫은데요. 제가 가져가고 있어요. 뭐야?
제 알바가 아니에요. 전 집이나 가고 싶어요. 패키지 받아!
야, 돌아가는 소리가 났어.
패키지 받으라고.
야, 목 돌아가는 소리 났지 않아, 방금?
그러니까 방금 <laughs> 소리가 났던 것 같기도.
그러면 고치자. 으짜, 깡깡. 아니, 이거는 그냥 이웃집 아저씨가 고치면 되지. 왜 우리한테 한담? 인정?
그러게. 고치는데도 1시간 걸리는데. 1시간, 아니 30분 후. 아, 뭐야, 얘 30분이 아니라 1시간이 지났었네.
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밤이 됐냐?
그러게. 아까 전에 패키지 전달할 때만 해도 <laughs> 아침 6시였던 것 같기도.
야, 방금 좀 이상한 것 같았지 않아? 막 철커덩 철커덩 거렸던 것 같은데.
그러네.
아저씨! 그 사람을 해줘서 고마워요. 당신에게 큰 시간을 빚지고 있어요. 아마 집에 가서 휴식을 취해야 할지도 몰라요. 잘 봤어요.
님 집에서 쉬면 되잖아요. 왜 저희가 제 집에 가야 돼요, 님? 님, 저희가 님하고 같이 그것도 봐줬잖아요. 그 저작권 노래.
이상한 소리가 났는데. 야, 우리 일단 가자.
잠깐만, 저기 창문에 아빠가 있어.
어? 창문에 아빠가 있다고?
여기 나와봐.
뭔 소리야?
저기 봐봐.
진짜네?
아빠 표정이 약간 귀엽네.
귀여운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눈이 약간 귀엽다고. 엄마 사랑해요. 너무 예뻐요.
엄마 사랑해요.
이렇게 엄마에게 자기 전에 인사를 나누고 사랑한다고 얘기를 전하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야, 우리 몰폰 할래?
에헤이. <clears throat> 아니.
우리 몰폰으로 볼타기 하자. 재밌겠지 않아?
볼타디, 볼타워 디펜스. 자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핸드폰 게임. 핸드폰 게임 재밌다, 인정?
아, 그런데 볼타지를 하느라 잠을 못 잤어.
맞아.
괜찮아.
12시에 자려고 했는데 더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엄마, 엄마 표정이 왜 그래? 방금 예뻤잖아. 아빠는 어제부터 아직 집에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빠는 예?
상점에 가서 아, 에? 못 읽었어요. 죄송해요. 이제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일단은 가보죠.
알바예요? 저희 아빠 블록시 콜라맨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너 왜 캐릭터 정중앙, 아니, 너 왜 몸 정중앙에 오리가 있어?
나는 김준영 오리기 때문에. 오, 야, 시그마 보이.
사장님, 저희 아빠 본 적 있어요? 응, 아빠를 찾고 계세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Yeah, I see him a bit ago. <laughs> 내가 그를 아주 오래전에 봤지. 맞나? 모르겠어요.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
우리 일단 이웃과 대화를 해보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합시다.
맞아요.
끝까지 한국어로 해야죠.
그냥 번역기 쓰면 되죠?
어?
아니야. 내 아빠 맞지? 그래, 난 그와 함께 있었어. 그는 내 집 뒤에 있지만 그를 쫓아다녀야 했어. 그는 너무 많은 블랙시 콜라를 마셨어요. 내 좋은 습관에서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녀석의 눈에는 이상한 표정이 있네요. 무서운 물건이에요. 어, 뭐야, 목 돌아가는 소리 났어.
잠깐만. 비가 오네.
준영은 근데 집 뒤에 아빠가 있다는데 그게 무슨 소릴까?
집 뒤에? 쓰레기통밖에 없. 저기요? 아버지?
뭐야? 아빠, 왜 여기 있어?
아빠, 아빠, 아빠? <coughs> 공허한 수.
얘 여기 어디야?
세훈아, 무서워.
아빠! 아빠의 표정이 살짝 이상한데? 저번에 봤던, 우와!
어!
우와! 어, 뭐야? 아니, 나 쫄보란 말이야. 분명히 울려 퍼집니다. 이거 도대체 뭔 소리야?
왜 지금 여기에 있는 거지?
아니, 당신이 불러냈잖아!
아니, 그러게, 우리는, 아니요, 이건 맞지 않아요. 알바예요?
아니, 뭐가 맞지 않은데?
님이 불렀잖아요. 잘못 불렀나요?
응. 뭐야, 나올 것 같은 상황이야.
아,
어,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 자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잠을 자야 돼요. 잠을 안 자면 이렇게 이런 곳에 갇히게 될 거예요. 어머머?
뭐야 이거?
빛이다.
빛의 삼원색인가? 뭐야, 아빠네?
아빠? 아빠가 하늘에 별이 됐다가 다시 돌아왔나 봐.
너니?
어, 아빠!
어, 아빠 여기 왜 있어?
내 머리가 날 죽이고 있어. 왜 지금 밖에 있는 거죠? 너무 흐릿해졌어요. 집으로 돌아가 휴식을 취해야 돼요. 일문은 당신을 따라잡을게요. 그냥 같이 오면 되잖아요.
자신의 속도를 보여준다는 거 아닌가? 뭐 아이쇼 스피드도 아니고 진짜.
I show speed. Keep up, I'm too fast. I'm too fast.
야, 실제 시간도 10시다. 곧 있으면 자야겠다.
엄마 사랑해요.
아, 엄마.
엄마.
엄마 사랑해.
여러분은 10시 전에 자세요. 저희는 촬영을 위해서 10시 넘게 안 자는 거예요.
맞아요.
쿨쿨쿨.
아, 볼타리 오늘도 해. 아, 재밌다.
아, 볼타리 재밌다. 아, 잠은 안 잘 거야.
깼어.
여러분은 이렇게 물폰하지 마세요. 3일 후.
아, 어제 전문가 3시간에 걸쳐 깼더니 싫어.
이 안에 아무도 없고 여기 눈은 뭔지 모르겠고.
너무 졸려.
아, 그러게 몸이 진짜 무겁다. 여러분 잠 자세요. 엄마? 엄마. 예뻤는데. 엄마.
준영아, 너 이거 지금 다큐멘터리로 찍고 있잖아. 카메라 저기 가운데에 달린 저 오리 눈 아래 카메라 있잖아.
<clears throat>
요거 편집하면 얼마나 예쁘게 나올까?
내 블록시 콜라가 <laughs> 없어졌어요. 가게에 가서 더 많은 블록시 콜라를 가져오세요.
아니, 저거 뭐 중독 아니야?
<laughs> 블록시 중독.
아니, 카페인 중독도 아니고.
와, 달이 예쁘네. 아니, 태양이 예쁘네. 아, 잠을 너무 안 자서 공부도 못 해줬어. 니네 아빠가 블록시 콜라가 부족해서 아팠나봐요. 죄송합니다. 우리에게 블록시 콜라가 한 개도 없어요.
우리 블록시 콜라 구하러 가야 되는 거야?
블록시 콜라가 너무 너무 필요하다면 쓰레기통으로 가보세요. 스토어 뒤에 있을 거, 가게 뒤에 있을 거예요. 우리는 보통 만료되기 전에 모시기로 합니다. 하지만 마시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나와 빨리.
험난한 레리도 무시하세요.
쓰레기 뒤지러 가자.
안 움직여져 나. 아, 움직여진다.
가자 가자.
너 뭐 하고 있었냐? <clears throat> 오, 이게 들어가지네? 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그 끄잉차.
쓰레기통에 악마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조심하세요. 와, 뽕, 뽕, 뽕.
쿵쾅 구궁쾅쾅 구해.
세훈아, 여기가 어디야?
어디야? 뭐 하수도야? 저쪽 가보자.
쓰레기통이 뭐 이리 많냐? 반사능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초록초록하지? 그리고 우리 키도 살짝 작아지고.
왜 그래? 바본가? 아! 저런 애들이 나왔을 때 멈춰야 된다는 말이구나. 이제 안 놀라겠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에! 물 봐.
안녕하세요.
문 열어! 여기 아니네.
이젠 안 놀라지. 이젠 안 놀라지. 블록시 콜라다.
블록시 콜라.
콜라다. 아빠한테 갖다 드려야겠다. 근데 이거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던 거니까 아빠한테 주면 아빠 식중독 걸리지 않을까?
식중독이 아니라 배탈 나지 않을까?
그런가?
집 뒤에 있는 소음을 조사하세요. 아, 잠을 너무 못 잤어.
인정.
우리 몸이 너무 무거워. 불타디로 얼마나 했으면. 아빠.
아, 오늘은 안 했는데 저 소음 때문에 못했잖아. 엄마 어디 갔어요? 어, 아빠 어디 갔어?
아, 밤이네. 역시 밤이라서 잠을 못 잤던 거구나. 아침이 되기 전에는 잠을 잘 수 있을 거야.
뭐야, 엄마!
엄마? 엄마 왜 그래요? 아, 그냥 자야 될 것 같아. 아, 뭐였냐? 어, 뭐야, 나 벽을 뚫었어.
인정.
엄마 뵈러 가자.
엄마 뵈러 간다고?
뭐야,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 저 옆방으로 좀 가보자. 우리 옆방 있잖아.
아무도 없어. 못 들어가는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나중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가? 4일차.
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했더니 잠이 안 와.
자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자고 싶은데 볼타지 생각밖에 안 나. 볼타지의 위험성. 하지만 재밌어요. 여러분도 한 번만 해보세요.
좀 이따가 우리가 불타기 세상에 우리가 미니미니해져가지고 놀러 가가지고.
아빠가 콜라가 됐어. 진짜 아까 전에 내가 말했던 것처럼 블록시 콜라맨이 됐는데?
<laughs> 너 나중에 우리 거기 세계관까지 가가지고 너 여기 가운데에 있는 우리 눈깔 카메라로 거기 세계 좀 찍어볼래?
이제 내가 아는 건 블록시뿐이야.
목 돌아가는 소리가
오, 내가 블록시 아닌 당신을 위해 콜라를 만드는 방법. 다음 동영상은 뭐였더라? 볼 타워 디펜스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블록시 콜라! 블록시 콜라! 유비! 블록시 콜 뭐라는 거야? 말을 못하게 됐나봐.
우리 일단 이웃한테 가자. 내가 저 상점 아저씨랑 얘기했는데 아무것도
야, 하늘이 블록시 콜라 색으로 됐어.
아니야, 저거는 바로 흑탕을. 아! 크롱에다가 이빨 달아놓은 거 같이 생겼어. 저거 뭐야?
미요?
크롱에다가 이빨 달아놓은 거 같이 생겼어. 저거 뭐야?
무슨 일이야? 혹시 내 새 고양이 본 적 있어? 정말 사랑스럽지 않아? 미요?
할머니 집 가보자 일단.
아, 야, 우리가 이상한 거구나. 그래, 이웃이 저렇게 할 리가 없어. 할머니 아직도 저렇게 재밌는 걸 보여야 되고.
뭐지, 이거? 뭐, 할머니가
진짜 잠을 자야 돼. 할머니!
할머니!
엄마 아니야, 저 정도면?
아니, 할머니의 목이 돌아가고 있잖아.
아, 엄마는 어디 가셨지? 야, 상점 아저씨는 어디 있지? 저기.
저기 계시네. 아니, 엄마는 아직도 없으셔.
난 자러
이 마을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시기 뭐시기 뭐시기. 끝까지 한글어로 해주세요. 자러 가야겠어 그냥. 저 아저씨는 무적인가봐.
여기 안에도
안 죽어. 어. 아, 볼타디 재밌겠다.
아, 어제 너무했더니 진짜
볼타디에서 파티맨 나와야 돼. 타티맨도 아니고 파티맨.
아, 온 세상이 흑백이 됐어.
아, 진짜 이거 편집하는 거 너무 힘들 것 같아. 엄마. Look for key?
엄마, 아빠도
아빠도 없어지셨어. 키가 어디 있는데, 누가. 저기 상점에 있는지 봐보자.
상점 아저씨.
아, 상점 아저씨도 없어.
야, 네가 그랬어? 네가 그랬냐고.
아니야, 저 사람은 안 그러고 여기 시그마 보이가 한 것 같아.
아, 아,
It's too late now. 지금은 너무 늦어요. It was worth a try. 예? 시도하고 그것을 찾으세요. 지금 패턴에? 뭐라는 거야 저거? 여러분, 여러분 번역기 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지평선.
여기 뭐 사건의 지평선이야? 지평선.
<laughs> 사건의 지평선. 야, 네가 없는 서버인데 여기?
죽음과 죽음 사이의 지평선 아니야?
그런가? 역시 잠을 안 자면 지평선으로 오게 돼. 사건의 지평선. 여러분 무조건 잠을 자세요. 이런 곳에 오고 싶지 않다면. 뭔 소리야?
뭐지, 저 천사는?
죽기 직전에 들리는 소린가? 뭐야 이 모던.
저 천사가 있어.
이번에도 세윤이가 없어.
돌석상이긴 한데 천사가 있어.
여기가 어디? 저 왜 울고 계세요?
응, 진짜로 울고 계시네.
영혼들은 여전히 이 세상에 매달려 있습니다. <laughs> 가끔은 그들이 더 이상 여기에 없다는 걸 기억해야 할 때가 있어요.
너 먼저 진행하고
남은 건 공허한 껍질뿐이에요. <coughs> 소환! 야, 나와라! 베이컨볼! 베이컨만 아!
나와라. 옷이 좀 샵샵샵샵샵 화내지 마삼.
뭐야?
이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
저승 사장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무서워요. 저기요, 죄송해요. 나와라. 그냥 소환하고 일단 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나오신다.
난 죽었어. 누구세요? 샵샵샵샵샵샵.
영혼들은 아직 여전히 이 세상에 매달려 있다고요? 뭔 소리예요?
내가 마법사가 된 것 같은데? 맥도날드 근무하시는 분. 샵샵샵샵 얼마나 말하시는 거예요?
나무 공허 껍질 깔고 있어? 너 먼저 진행하고 있어 근데 지금?
응. 로테페드. 나 마술사가 있는데? <laughs> 나와라! 베트남 사시는 내가 모르는.
다 내가 아는 애들인데? 한 번쯤은 본 애들이야. 한 번쯤은 본 애들.
진짜로. 잠깐만, 이분 나하고 같이 게임했. 왜 여기 계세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 사람도
베지터님! 내 불피! 그거. 응? 소니님!
이 사람은 그러고 보니까 <laughs> 나와 함께 라이벌이라는 게임을 해주셨는데.
이 사람 나랑 같이 모였고.
마법사님, 마법사님 왜 그런 표정으로 저를 보세요?
이 사람은 나랑 오랜 친구인데?
저를 왜 그런 표정으로 보세요?
아니, 샤워를 하고 있어. 왜 그러세요? 마법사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모두는 결국에 자기 자신을 잃게 되죠.
잃게 되죠.
다른 사람들이 내 옆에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자신의 무덤을 보자. 조만간 남은 건 이것뿐일 거야. 이거?
무덤 만들기.
아니 뭐야? 게임 패스요.
뭐 게임 패스.
상호작용.
소환.
아까 전에 봤던 천사님 동생.
이 사람도 나랑 친구 추가되어 있는 사람인데.
저 사람은 <laughs> 이 목소리 근데 약간 천사의 목소리 아닐까?
상호작용 해보자. 천사가 또 울고 있어.
집안의 침실이 어딘? 아, 저긴가? 저기네. 아, 어지러. 어우, 어지러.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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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야.
집안의 침실?
응. 어. 침실로 가자.
아빠.
어.
어머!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사랑했는데.
엄마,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어.
자꾸 생각봐.
아니, 아니, 점점 무서워, 이게.
견딜 수가 없어. 안 돼.
왜 조금씩 무서워져?
유체 이탈을 했는데? 일어나, 준영아. 유체 이탈하지
태연아, 일어나.
또 딴 게임으로 가. You've gone too far. 뭐라는 거야? Internal rest awaits. Ending rest.
응,
끝났나 봐.
응, 왜, 왜?
어, 잠을 자서 다시 우리의 세계로 돌아왔어.
끝났어? 와, 갓게임이다, 근데.
그러니까 겁나 재밌었다. 여러분도 잠을 이렇게 자면 자지 않으면 <laughs> 이렇게 엄마가 무섭게 변할 거예요. 엄마가 자신을 공격할 거예요. 등짝을 때리면서 빨리 자! 이렇게 말할 테니까 여러분도 잠은 자야 돼요.
맞아요. 안녕.
안녕.